여주는 결혼하는 길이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무려 한 달간 마차 타고 가는 길이라고 하죠. 설레임분들이라면 견딜 수 있을까요? 저는 멀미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우선 여주는 빙의한 인물을 알지만 지금 모습으로 보면 전부 낯설게 느껴졌죠. 아무래도 핑크빛 머리카락에 드레스 차림으로 빙의했다면 새로운 세상인 건가 싶을 거예요. 거기에 여주의 인생이 정말이지 안타까웠던 게 아빠는 일찍 집에 나갔고 거기에 엄마께서 아빠의 엄마 때문에 술만 마시다가 결국 병원에 입원하셨던 것. 방치된 삶으로 지냈지만 유일한 가족은 엄마밖에 없었고 자기 자신조차도 힘들었을 텐데 그저 힘들게 돈을 벌면서 컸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여주가 위로받는 순간이 있었죠. 그건 바로 웹소설인 용사님을 뒤돌려버리면이라는 작품에서 슬픔에 빠진 기사는 빙의한 여주랑 행복하게 지냈다는 줄거리인데요. 해피엔딩을 맞이하는 게 부러웠지만 이 이야기에도 고난과 역경이 존재하는 법. 갑작스레 죽은 남주의 부모님과 가문을 이어가기 위해 어린 나이부터 정년혼까지. 게다가 남주는 뛰어난 재능으로 멋진 대마법사가 되었어도 정작 여주의 입장에서는 전혀 다릅니다. 마력 저하증으로 쉽게 말해서 마력을 거부할수록 쇠약해지는 병이라고 하네요. 결국에는 그 죽음을 맞이한 게 에이브릴이었지만 여기서 반전이 존재하죠. 그건 바로 진짜 여주였던 엔드리나의 공주의 도움으로 마력이 넘쳐나는 남주를 구원해준 것. 그 과정에서 사랑을 빠지면서 해피엔딩이라는 겁니다. 자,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해보도록 하죠. 남주랑 에이브릴은 서로 가문을 이어나가기 위해 어린 나이에 정약혼했습니다. 하지만 에이브릴은 마력을 거부하기 때문에 견디지 못해 사망했으며 그 후에 남주의 마력을 넘쳐난 걸 구원해준 게 진짜 여주였던 엔드리나 공주한테 다시 사랑에 빠지는 내용이라는 점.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설랭이분들. 또한 우리 여주 입장에서는 이런 웹소설을 보면서 에이브릴하고 자신을 겹쳐보죠. 마치 환영받지 못하는 삶과 공통점으로 보인 겁니다. 그렇게 에이브릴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소원을 빌었던 이유인지 몰라도 자신이 바로 그 웹소설에 나오는 에이브릴으로 빙의해버린 거라고 하네요. 아니, 이왕이면 여주 엔드리나라도 빙의해주지. 너무하잖아. 우선 우리 빙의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계획부터 펼치죠. 역시 이런 세상에서 계획이 우선. 가장 먼저 남주는 어린 나이에 부모님이 세상에 떠났으니 위로도 해주고 첫날밤 건너뛰고, 그 다음으로 꼭 남주의 폭주인 마법을 막아줄 사람 찾기와 남주의 고향인 오스텔 양지는 꼭 조심하기. 자, 마지막은 바로 에이브릴의 몸은 굉장히 약하니 최대한 몸 조심하는 것입니다. 남주 아세러스하고는 친구의 관계만 유지하는 것이죠. 역시 빙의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점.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말하는 여주인데요. 그건 바로 절대 남주의 아이만큼은 가져서는 안 된다고 다짐합니다. 설레임분들이라면 이 모든 일을 해낼 수 있으신가요?
이십 분 후.
잠시 후 한 달간 여정의 끝으로 에이브릴은 오스텔 영지에 도착했습니다. 게다가 저주받은 땅이라 늘 조심했죠. 이 저주는 대연자가 직접 내렸지만 이렇게 꽁꽁 얼어붙은 땅을 녹여주는 것도 웹소설 여주였던 엔드리나가 해결해주니 그저 우리 에이브릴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원정은 여주가 해결해줄 테니까요. 하긴 자신은 빙의자 인물이라지만 그냥 찐 여주에게 맡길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남주의 저택에 방문해보지만 좀처럼 적응하지 못했나 보죠. 저였어도 이건 적응 못할지도. 게다가 저택의 사용인들이 자신을 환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되는 묘한 서늘함에 긴장하게 됩니다. 아니 도대체 이건 또 무슨 상황이야. 그 와중에 남주는 에이브릴한테 차갑게 대하는 태도를 보여준대요. 잘 들어 남주야. 너는 저렇게 말해놓고 후회한다고. 자, 과연 우리 여주 에이브릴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할지 궁금하시다면 지금까지 카카오 페이지 남주의 아이는 싫습니다. 리뷰 마치도록 하죠.